안녕하십니까, 백원현입니다. 스트레스를 없애는 길, 이런 제목으로 한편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사일 요한복음 십일 장 십 절. 만일 사람이 밤에 다니면 그 안에 빛이 없으므로 걸려 넘어지느니라. 낮이란 예수님께서 세상에 계실 때입니다. 예수님께서 세상에 계실 때에는 예수님께서 세상에 빛이셨습니다. 요한복음 구 장 오 절. 그래서 사람들이 넘어지지 아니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빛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밤이 되면, 즉 세상의 빛이신 예수님께서 세상을 떠나시면 예수님의 빛을 보지 못하기에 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밤에는, 즉 예수님께서 세상을 떠나시면 우리 안에 빛이 있어야 밝힐 수가 있고 넘어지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빛이 성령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님을 받아 다시 태어나면 우리 안에 빛이 있기에 우리가 빛이 되며, 그러면 빛을 따라 살기에 넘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이제는 너희가 세상의 빛이며 산 위에 있는 도시가 숨겨지지 아니하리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스트레스가 전혀 없는 이유는 우리가 빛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성령님에게서 태어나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믿으면 누구나 영원한 생명이신 성령님을 생명으로 가지기 때문입니다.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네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에게는 영존하는 생명이 있느니라. 요한복음 육 장 사십칠 절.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반드시 들려야 하리니 이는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마다 절대로 멸망치 않고 반드시 영원한 생명을 얻으리라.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자신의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마다 절대로 멸망치 않고 반드시 영존하는 생명을 얻으리라. 요한복음 삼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 즉 예수님을 믿으면 누구든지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입니다. 즉 믿음으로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누구든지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으로 의롭다고 여겨질 자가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눈앞에서는 율법으로 의롭다고 여겨질 자가 없나니 의로운 자는 믿음으로 살리라. 갈라디아서 삼 장 십일 절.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믿음에서 믿음으로 계시가 되었나니 의로운 자는 믿음으로 살리라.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즉 누구라도 믿음으로 의롭다고 여겨지는 것이지 율법을 잘 지킴으로 의롭다고 여겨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영원한 생명이 있다라고 믿으면 영원한 생명을 가지는 것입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하나님 말씀에서 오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 장 십칠 절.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으면 영원한 생명을 받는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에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있다고 믿는 것입니다. 그러면 실질로, 실제로 가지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인간은 누구나 죽습니다. 인간의 생명은 육체이고 육체는 죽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신은 죽지 않습니다. 신의 생명은 영이며 영은 죽지 않는 영원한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영광을 받으시며 영원한 생명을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영을 주시는 것이고 그 영은 예수님께서 주시는 영이시기에 성령님이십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영, 예수님의 영을 받아 다시 태어나는 것입니다. 너희 안에 하나님의 영께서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 안에 있지 아니하고 성령님 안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것이 아니니라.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거하시면 몸은 죄로 인해 죽었으나 성령님은 의로 인해 생명이 되시느니라. 로마서 팔 장 구 절 십 절. 즉 성령님께서 우리의 생명이 되시고 육체는 생명이 아니기에 육체는 죽은 것입니다. 즉 우리가 성령님에게서 태어나기에 하나님에게서 태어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 왕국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님에게서 태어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왕국에 들어가지 못하느니라. 육체에게서 육체가 태어나고 성령님에게서 영이 태어나니 내가 네게 반드시 다시 태어나야 한다는 말에 네가 놀라지 말라. 요한복음 삼 장 오 절에서 칠 절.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왕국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책에 이름이 올라 있기 때문입니다. 생명책에 이름이 없는 자들은 모두 불호수에 던져졌더라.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오 절.
어린 양의 생명책에 이름이 있는 자들만 들어가더라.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칠 절. 우리가 생명책에 이름이 있는 이유는 우리가 성령님을 받아 하나님에게서 태어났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즉 믿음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믿는 그 믿음이 바로 증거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즉 우리의 믿음이 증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을 들여다보면 구원을 받았는지 받지 못했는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구원을 받은 자들은 자신들이 성령님을 받아 하나님에게서 태어난 것을 믿는 것입니다. 그리고 몸은 생명이 없는 죽은 것으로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만 남기에 우리가 영이고 영은 죽지 않기에 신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받아들이거나 예수님의 이름만 믿어도 하나님의 자식들이 되는 권능을 예수님께서 주셨으니 이들은 혈통으로나 육체의 뜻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태어나지 아니하고 하나님에게서 태어난 자들이니라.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십삼 절. 즉 예수님을 믿기에 하나님의 자식들이 되는 권능을 가졌기에 하나님에게서 태어난 것으로 믿으며 우리는 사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는 자들은 하나님에게서 태어나며 낳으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께서 낳으신 자들도 사랑하느니라. 요한일서 오 장 일 절. 즉 우리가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기에 하나님에게서 태어난 것입니다. 하나님에게서 태어난다는 것은 영이신 성령님을 생명으로 받기에 우리가 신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를 신들이라 말하노라. 너희 모두는 지극히 높으신 분의 자식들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시편 팔십이 편 육 절. 또한 예수님께서 우리를 신들이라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율법에 내가 너희를 신들이라 한 것이 기록되어 있지 아니한가. 하나님 말씀이 임한 자들을 하나님께서 신들이라 하셨으며 성경을 깨뜨리지는 못하느니라. 요한복음 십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 그래서 우리가 신이기에 영원히 살고 죽지 않는 것입니다. 진실로 진실로 내 말을 지키는 자는 영원히 죽음을 보지 아니하리라. 요한복음 팔 장 오십일 절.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다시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들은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이것을 네가 믿느냐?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우리는 예수님을 믿기에 성령님을 생명으로 받아 하나님에게서 태어난 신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안에 빛을 가지고 사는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빛이시기 때문입니다. 말씀 안에 생명이 있으며 그 생명이 사람들의 빛이더라. 요한복음 일 장 삼 절. 그런데 그 말씀이 하나님이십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셨으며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말씀이 하나님이셨더라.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즉 말씀이 하나님이시기에 말씀 안에 있는 생명은 성령님이신데 그 생명이 사람들의 빛이라고 하셨기에 성령님께서 사람들의 빛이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에 이미 성령님을 생명으로 다시 태어난 것입니다. 즉 우리 안에 빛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세상에 계셨을 때에는 예수님의 빛 때문에 그들이 넘어지지 아니했지만 예수님께서 떠나가시면 우리 안에 빛이 있기에 우리가 넘어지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세상에 계실 때에는 예수님께서 세상의 빛이십니다. 요한복음 구 장 오 절. 그러나 예수님께서 떠나시면 우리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시기에 우리 안에 빛을 가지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께서 세상에 계실 때에는 빛이 우리 밖에 있었지만 이제는 빛이 우리 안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낮에는 예수님께서 낮에는 세상의 빛 때문에 넘어지지 아니하지만 밤이 되면 우리 안에 빛이 있어야 하는데 만일 빛이 우리 안에 없다면 넘어지게 된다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미 빛을 가지고 있기에 넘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내가 너에게 진실을 말하노니 내가 너희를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하니라. 내가 너희를 떠나가지 아니하면 위로자께서 너희에게 오지 아니하시리라. 그러나 내가 너희를 떠나가면 그분을 너희에게 보내리라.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 그런데 그 위로자는 아버지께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보내시는 성령님이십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그래서 우리 안에 성령님께서 계시며 우리의 빛이 되시는 것입니다. 그 성령님께서 아버지의 영이시고 우리를 가르치시고 말씀하시고 일하시는 것입니다. 위로자 즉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님께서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를 가르치시고 내가 무슨 말을 했든지 다 기억나게 하시리라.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즉 예수님께서 세상에 계시며 세상의 빛으로 말씀하신 모든 것을 기억나게 하시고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즉 우리 안에 성령님께서 빛으로 계시기에 우리가 넘어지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또한 성령님께서 진리의 영이시기에 우리를 모두 진리로 인도하시고 그분께서 스스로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앞에 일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 그리고 우리 안에 계시며 직접 말씀하시고 행하시는 것입니다. 말씀하시는 분은 너희가 아니요 너희 안에 거하시는 너희 아버지의 영이시라. 마태복음 십 장 이십 절. 너희 안에서 뜻하시고 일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 그것이 그의 선한 즐거움이시라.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 즉 아버지께서 우리를 가르치시고 우리 대신 말씀하시고 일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은 행함이 있는 믿음입니다. 우리는 믿고 아버지께서 행하시기 때문입니다. 영이 없는 믿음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도 죽은 것이라. 야고보서 이 장 이십육 절. 우리는 하나님에게서 태어났기에 하나님께서 아버지께서 우리 안에 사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넘어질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또한 영이며 몸은 이미 죽은 것입니다. 죽은 몸이 다시 죽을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영이며 영이 성령님이시기에 영이고 신인 우리가 망할 리가 있겠습니까? 또한 우리는 하나님에게서 태어났기에 세상에 속하지 아니했기에 세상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도 아무 영향을 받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위로부터 오시는 분은 모든 것 위에 계시고 땅에서 난 자는 땅에 속하여 땅의 것을 말하느니라. 하늘로부터 오시는 분은 모든 것 위에 계시느니라. 요한복음 삼 장 삼십일 절. 예수께서 바리새인들에게 너희는 땅에서 태어났고 나는 위에서 태어났으며 너희는 세상에 속하나 나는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이십삼 절. 그리고 제자들에게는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더라면 세상이 너희를 사랑하였으려니와 너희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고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여 냈으므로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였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구 절. 내가 아버지의 말씀을 주었사오매 세상이 그들을 미워하였사오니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한 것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나이다.
요한복음 십칠 장 십사 절. 우리의 생명이 성령님이시고 그 성령님께서 예수님의 생명이시기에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지금 하나님 왕국에 계시기에 우리가 지금 하나님 왕국에 있는 것입니다. 또한 아버지께서 우리 안에 계시며 아버지께서 계신 곳이 하나님 왕국이기에 우리가 하나님 왕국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왕국이 우리에게 이미 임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왕국은 여기에도 저기에도 없고 너희 안에 있느니라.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일 절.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세상에 계실 때에는 예수님께서 세상의 빛이십니다. 요한복음 구 장 오 절. 그러나 지금은 우리가 세상의 빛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 성령님께서 하나님의 빛이시고 성령님께서 우리의 생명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빛의 자녀이며 우리가 빛입니다. 우리가 넘어지지 않는 이유는 첫째, 우리 안에 빛이 있기에 우리는 절대로 넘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둘째, 모든 세상의 시험은 몸을 통해서 오지만 우리는 성령님에게서 태어나는 순간 몸은 죽은 것입니다. 그래서 육체를 통해서 우리가 시험을 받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셋째, 우리 안에서 아버지께서 사시고, 넷째, 우리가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기에 우리는 절대로 넘어지지 못하는 것입니다. 다섯째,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왕국을 가지고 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이 믿음이 있기 때문에 스트레스가 없는 것입니다. 아멘.